정말 씬스틸러 역할을 활약을 톡톡히 하셔서 정말 이준영 씨랑은 마주치고 싶지 않다라는 <laughs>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순둥순둥하고 예, 정말 밀크남 같은 모습을 지금 오늘 밀크남이죠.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부드럽잖아요. 밀크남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 어떻게 이렇게 이번에 또 사실 악역을 맡으셨어요.
예.
소개 좀 해주시죠, 한수강.
네, 제가 맡은 한수강이라는 친구는요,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또래 친구들보다 조금 나이가 좀 있는 친구예요. 그렇다 보니까 힘도 세고 하면서 괴롭히는 게 일상이고 재미인 그냥 나쁜 친구입니다.
그냥 나쁜 친구다. 그런데 지금 막 약간 그 멍뭉미를 보이면서 눈이 촉촉해지면서 나쁜 친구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편하게 카메라 오프합니다.
눈이 촉촉해요, 지금.
자, 이준영 씨. 한수강 캐릭터와 다르다는 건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화 제목이 용감한 시민이잖아요. 우리 이준영 씨가 정말 용감한 시민입니다. 알고 계시죠? 저도 기사를 통해서 접했는데 실제로 음주운전 차량을 1시간 추격을 해서 잡았어요. 그래서 용감한 시민이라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분이 이렇게 나쁜 놈으로 변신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셨을까 싶은데 노하우 있나요?
감독님께서 숙제를 초반에 내주셨습니다.
네.
거울 보면서 나쁜 눈 만들기.
아, 나쁜 눈.
네.
네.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아니면 뭐 밥 먹다가 잠깐 화장실 갔을 때 손 씻을 때 나쁜 눈 하고.
계속 나쁜 눈. 왜냐면 가는 곳마다 거울이 있으니까 거길 보면서, 야, 지금 이 말씀을 착한 눈으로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잘 그게 상상이 안 가잖아요.
예. 네네.
자, 준영 씨 실례가 안 된다면, 자, 우리 기자님들의 카메라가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자, 기침하세요. 기침할 거 다 하고, 자, 나쁜 눈 연습 많이 했으니까 오늘 보여야죠. 선 보여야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못하겠어요.
<laughs> 아니, 카메라 오프도 못하겠어요?
<laughs> 아, 잠시만요.
자, 그때 연습했던 거 갑니다. 우리 충분히 그 마음 이해해요. 예. 하나, 둘, 셋. 오, 나온다. 잠깐 나왔어요.
네.
야,
되게 이게 오랜만이어가지고 떨리네요.
그렇죠? 또 잊고 살다가 포착하셨나요, 기자님들? 와, 지금 기자님들 움찔하시는 걸 제가 <laughs> 봤는데요. 자, 나쁘게 눈을 뜨는 연습이라 그 연습이 헛되지 않게 직접 10월 25일 극장에서 그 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